2번 문제입니다. 자, 직사각형 ABCD 꼭지점 B에서 CD 위에 한 점 E를 지나는 직선을 그어가지고 연장선 뭐 교점 F 그리고 EF 중점 G라고 한다고 합니다. 자, 조건 주어져 있고요. 각 EBC 크기를 구해보라고 하네요. 자, 각 EBC의 크기는 여기에 있고 우리가 구해야 되는 값이니까 제가 이 각의 크기를 X라고 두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AD와 BC가 평행하기 때문에 이것의 연장선인 AF와 BC도 서로 평행하겠죠. 따라서 이 각의 크기가 X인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보이시는 삼각형 DEF, 얘는 지금 직각삼각형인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자, 그랬는데 지금 G라는 점은 EF의 중점이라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직각삼각형의 빗변 위의 하나의 중점, 얘는 뭡니까? 이 직각삼각형 DEF의 외심이라고 생각해 주실 수 있죠. 따라서 여기 보이시는 DG까지의 길이가 모두 다 같다, 요렇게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등변 삼각형 하나 보여요. 삼각형 AFG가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얘는 밑각의 크기의 성질에 의해서 여기는 X, 그리고 DGE 여기 각의 크기는 한 외각의 크기는 나머지 두 내각의 크기와 같다라는 성질에 의해서 2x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EF의 길이가 EBD와 같다라는 성질에 의해서 지금 하나, 얘는 EF의 길이는 EBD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얘는 지금 EG의 길이와 서로 같은 거잖아요. 따라서 BD의 길이와 EG의 길이가 서로 같은 거죠. 그래서 여기도 지금 이렇게 길이가 같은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이 삼각형 이렇게 보셨을 때 DBG 이 삼각형 보시면 여기도 각의 크기, 이등변 삼각형 밑각의 크기에 의해서 2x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겠네요. 따라서 각 B는 90도인데요. 각 B는 90도인데 지금 보시면 33도와 2x와 x를 더한 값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3x 값이 57도가 되고 따라서 x의 값이 19도가 되는 걸 보실 수 있네요. 정답은 19도입니다.